10월 11일 서밋타임입니다. 마태복음 24장 오늘 말씀은 1절에서 8절까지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라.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이 렘넌트의 이정표, 남은 자의 여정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남은 자로서 여정을 가야 합니다. 그죠? 여정을 가야 하기 때문에 오늘 제목이 렘넌트의 이정표, 이렇게 말씀이 제목이 정해졌습니다. 사실 오늘 24장의 말씀은 많은 일이 일어나는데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끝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나지만 그것은 뭐라고요? 재난의 시작이라고 얘기합니다. 예, 이게 끝이 아니고 끝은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범사에 형통한 것, 그러니까 아무 일 없이 잘 되어지는 것을 참 우리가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문제 속에 살아가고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볼 수 없거나 문제의 의식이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기서 발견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또 너무 문제 속에 빠져 있으면 문제가 아닌 것을 또 문제라고 생각하고 모든 것이 또 문제로 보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영적인 눈을 뜨고 문제를 보는 그런 해석하는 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렘넌트가 가는 이정표의 현장은 좀 다르답니다. 어땠습니까? 렘넌트들은?
노예로, 포로로, 속국으로 막 이렇게 렘넌트들이 갔습니다. 그 속에 렘넌트들이 있었다는 거죠. 왜 그랬습니까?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전부 이것들이 전부 이정표인데 대부분 우리가 보기에는 문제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세계복음화를 했습니까? 그 문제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한 거죠. 여기에서 하나님은 또한 해방시켰습니다. 그 해방시키는 데는 시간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내용을 붙잡았을 때 여기에서 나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그죠? 그리고 또 이 렘넌트들을 이렇게 하신 데는 네피림 문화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는 속에 사실은 둔 겁니다. 그래야 우리 네피림 문화를 알아야 그것을 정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네피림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네피림 문화가 세계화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속에서 우리들을 부르신 겁니다. 문제가 왔다는 것은 우리에게 뭐하는 기회입니까? 갱신하라는 기회이고 또 우리의 한계를 무너뜨리는 그런 시간표인 것입니다. 오늘 보면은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시대를 살아갈까요? 분명히 그때는 우리는 없을 겁니다. 그게 우리 요즘 얘기하는 2030, 2080 시대입니다. 그때에 렘넌트들이 이런 언약의 여정을 가는 주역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위해서 오늘 말씀에 바꾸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뭐합니까? 찾으라고 얘기하고 누릴 것을 얘기합니다. 오늘 무엇을 바꾸라고 얘기합니까? 구약에 예언된 그리스도가 모든 것을 그대로 예언대로 다 성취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다 성취를 시켰다는 겁니다. 옛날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그리스도의 비밀은 똑같습니다. 그때와 지금 다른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고 얘기했고 그 이름이 사실은 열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언제든지 사용하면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응답이, 기도의 응답이 시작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5장에 보면 복을 얘기합니다. 우리 이 말씀 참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진짜 복이 뭔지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유대인 바리새인들은 가짜 복을 붙잡고 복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노예, 포로, 속국 또 요란민족이 되었을 때 이걸 바꾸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뭐요? 우리의 기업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진짜 복이 뭔지 우리에게 눈을 뜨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기도도 얘기합니다. 그죠? 너희들이 하고 있는 기도, 그 이방인이 하는 기도다. 그 기도 바꾸라고 얘기합니다. 그 기도가 뭡니까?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얘기합니다. 보좌의 축복, 보좌의 능력, 그리고 보좌의 배경, 성삼위 하나님, 이것을 두고 기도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현장입니다. 그죠? 제자들을 파송해서 현장을 보게 했습니다. 현장에 12사도를 또한, 그죠? 또 70인 제자를 파송했습니다. 그때 현장을 왜 파송했습니까? 현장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현장을 알지 못하고는 살릴 수 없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가보면 현장은 어떻습니까? 전부 의식주밖에 모릅니다. 이 속에 다 묶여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다 사로잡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뭐 전도하라는 겁니다. 전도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씨는 뭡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씨 그 자체가 생명입니다. 이것이 나중에요, 큰 것으로 바뀌어지잖아요. 겨자씨 그걸 심었는데 나무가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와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안식을 얻고 쉼을 얻다는 겁니다. 자, 밭에 일하는 사람, 우리는 밭에 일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죠? 길 다니면서 장사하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예수님은 너희는 값진 진주를 가진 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또한 이 제자들은 어디에 묶여 있습니까? 누가 큰 자냐? 거기에 묶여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예수님이 바른 대답을 하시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복음 증거된 오늘 이 본문 말씀처럼 복음이 증거된 뒤에 끝이 온다. 전도자와 렘넌트의 발걸음이 뭐라고요? 역사를 움직이는 발걸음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를 지시면서 여기에서 모든 고난을 다 끝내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마태복음 28장에 능력을, 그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겁니다. 이것 가지고 어떻게 하늘과 땅의 능력을 가지고 함께 하겠다 이러면서 모든 족속으로 살리라고 말합니다. 오늘 그래서 두 번째로 이제 이것을 바꾸어라 얘기했고, 그 다음 우리가 찾을 것은 뭘 찾아야 되겠습니까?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참 이 비밀을 찾아내라는 겁니다. 갈보리산에 다 이루었으니까 여기서 너가 시작해라. 그리고 진짜 이 땅에서 너 기도하면서 기다리라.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까지. 그리고 마가다락방의 참 능력을 회복해라. 그 말씀인 겁니다. 그러면서 누려라. 남은 자가 어떻게 해요?
여러분, 우리들은 다 남은 자입니다. 절대 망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깨닫는 순간에 하나님은 응답하시겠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순례자는 뭐야? 순례자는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모든 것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정복자입니다. 흑암을 정복하는 그런 우리 남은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사람들은, 이 땅의 사람들은 전부 다 명상운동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사람들을 전부 다 네피림 속으로 다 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명상운동을 이기는 길은 묵상운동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 작품을 정말 만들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남은 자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남은 자로서 어떤 여정을 가야 할지를 분명히 알게 하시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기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바꿔야 될 것을 말씀하셨고 찾아야 될 것, 누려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오는 문제를 통하여서 우리가 완전히 갱신하고 우리가 이 시간에 바꾸지 못한 것이 있다면 오늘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분명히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